스가랴서는 왜 지금 패망한 유다가 성전을 재건을 해야 하는가, 건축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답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스가랴에게 특별한 이 환상 가운데 이에 대해서 말씀하고, 스가랴는 이 받은 말씀을 이제 유다 백성에게 이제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은 단순히 큰 건물 하나를 짓는 것이 아니고, 이 건축이 됨으로써 유다의 회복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겁니다. 나아가서 약속된 메시아를, 즉 신약시대에 예수님께서 오심을 이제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분위기가 스가랴서를 우리가 읽다 보면은 이 구약의 요한계시록이라고 일컫는 이 다니엘서와 그 비슷한 그와 같은 체험과 그 환상 가운데 주시는 그 비유와 이 상징적인 그 단어들이 이제 보게 되는 것이죠. 성전 건축이 이제 패망한 유다의 회복의 시작점이 되면서 이제 장차 오실 메시아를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후에 살펴볼 이 9장서부터 14장의 내용이 이 신약의 복음서에서 보면은 이 빈번하게 그 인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스가랴서의 말씀이 신약 시대에 이르러서 성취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스가랴서를 볼 때, 아, 스가랴서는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까지 다루고 있구나. 이 성전 건축이 시작점이 됨으로써 구속사가 펼쳐지고 있는 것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죠. 1장에서 이제 두 번의 환상을 통해서 스가랴에게 이제 말씀이 임했어요. 그리고 2장은 세 번째 환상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에서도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씀이 이어지는데, 예루살렘 도성의 너비와 길이를 측량하는 천사와 이 예루살렘이 풍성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을 말하는 이 천사가 또 등장을 합니다. 예루살렘 도성이 완성이 되면은 더 이상 포로처럼 살지 않고 이전처럼, 포로가 되기 전인 이전처럼 이 신앙의 자유 속에서 이 자유민으로서 이 기쁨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1절에 한 천사가 손에 이 측량줄을 잡고 예루살렘의 너비와 길이를 측정을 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4절에 보니까 다른 천사가 와서는 그에게 이제 예루살렘 도성에는 사람들이 거주할 것이 있으므로 가축들도 아주 많아져서 더 이상 성벽으로 그 도성을 둘러싸울 수 없을 정도로 크게 넓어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마치 이 성벽 없는 시골 마을처럼 될 것이다. 그러니까 무슨 뜻입니까? 이것이 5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그러니까 앞으로 회복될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의 불로 어떻게 돼요? 둘러싸여져서 보호되어져서 성곽을 세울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불이 보호막처럼 둘러서 보호를 하시기 때문에 누구도 더 이상 예루살렘 성을 침범할 수 없다는 것이죠. 비록 유다가 그들의 그 죄로 패망이 되어서 이렇게 포로가 되어서 70년의 수치와 고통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보내게 되었지만은 그들의 그 죄를 회개를 하고 성전 재건의 그 사명을 부여받은 이상 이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불로 그들을 보호하신다라는 거예요. 누구도 해치지 못합니다. 풍파 속에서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이 택함을 입은 자들의 그 담대함과 그 강단이 여러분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어디서부터 나옵니까? 바로 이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의 사명을 맡은 이 땅의 그리스도의 그 제자들을 우리 주께서 보호하신다는 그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용기를 주고 이 난관을 돌파해 나갈 수 있는 이 담력과 담대함을 가져다 준단 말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부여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소명으로 이 땅 가운데 내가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불이, 성령의 불이 나를 보호막처럼 보호해 주신다.
우리가 하나님의 불의 보호를 받는다라는 그 믿음은 하나님의 사명을 맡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그만큼 그 사명감이 투철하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그 은혜가 따라오게 되는 것이에요. 그 담대함이 따라오게 됩니다. 성전을 건축해야 하는 이 사명, 나아가서 이 스가랴서에서 메시아의 오심을 예언하는 그 예언까지 이어지는 이 중대한 사명이 그렇게 이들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실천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요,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그분의 전령인데 당연히 나를 둘러서 보호하신다는 생각이 거기까지 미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내게 이런 확신과 믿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불이 나를 안위하신다라는 그 신앙 고백을 체험을 하고 있습니까? 내가 두려워하고 계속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러면 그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요? 왜 자꾸 그런 마음의 불안함이 나를 흔들까요? 실은 외부의 두려움이라기보다는 온전한 주의 사명을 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두려움에 내가 몰려가는 것은 아닌지. 주의 사명을 맡은 자들은 위로부터 그분의 은혜와 보호를 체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6절 이후에 보니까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피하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는 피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바벨론 성에 거주한다라는 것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는 어떠라는 겁니까? 나와라. 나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수요 어제 성경 공부에서 출애굽 말씀을 이제 출애굽을 통해서 그 구원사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이제 어제서부터 하나님께서 이집트로부터 당신의 백성들을 피하도록 하시죠. 탈출을 시키시죠. 지금 여기도 그런 것입니다. 70년간의 포로 생활을 다 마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는 바벨론으로부터 벗어나서 예루살렘으로 피하라는 것이에요. 돌아오라는 메시지입니다.
7절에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어다. 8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유다와 이 예루살렘을 친 자들을 향해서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너가 여호와의 눈을 쳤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너가 여호와의 눈동자를 건드렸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당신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본심이 여기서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누가 감히 내 새끼들을 건드냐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새끼를 건드리는 것은 결국 누구를 건드린 거예요? 하나님을 건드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을 건드린 것은 곧 하나님을 건드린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도전인 거예요. 비록 바벨론의 유다가 된, 포로가 된 유다이지만은 그들은, 이 바벨론은 회개의 도구로, 회개의 회초리로 사용될 뿐입니다. 바벨론이 유다를 지배하고 계속 주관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불이 당신의 그 남은 백성들을 안위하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그 불이, 성령의 불이 나와 우리 공동체를 보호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주요 사역하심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땅 가운데서 바로 당신의 백성들을 안위하시는 겁니다. 보호하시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이 당신의 사명을 이 땅에 실천을 해야 하는데, 아니 이들을 도우시지 그 하나님께서 누굴 도우시겠어요? 당신의 사명을 실천하는 그 사람들을 돕지 누굴 돕겠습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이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부활 후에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죠. 그러면서 내 양을 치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사명을 부여하지 않습니까? 근데 일단은 어떻게 합니까? 먼저 먹이시죠. 먼저 먹이시자고. 먹이신단 말이에요. 그들을 먼저 채워주신단 말이에요. 왜요? 그들이 당신의 사명을 이 땅 가운데서 실천을 하는데 아니, 밥을 먹어야 일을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먼저 그들을 찾아와서 먹이신단 말이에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그 사명과 그 복음의 그 전령들을 보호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사명이 투철하면 투철할수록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담대하게 용기를 갖고 두려움 없이 살아나갈 수 있는 것이죠. 10절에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12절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여기서의 시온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사랑스럽게 부르는 그 애칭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의 시기를 잘 굳건하게 견디고 이 회개의 열매를 맺은 시온은 마치 사랑스러운 딸처럼 이렇게 대접을 받아요. 여러분, 근래 하나님을 깊이 경험한 후에 주님 앞에서 이 같은 은혜를 누린 적이 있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의 보호와 축복을 나는 지금 깨닫고 있습니까? 시온이 노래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불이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리고 그들이 성전 재건의 그 사명을 감당하기 때문입니다. 성전 재건의 이 사명과 이 사명을 잊지 않는 한 그들은 절대 겁먹지 않고 누구로부터 더 이상 바벨론으로부터 억눌림 받지 않는 이 땅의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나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게 그 사명감이 결국은 하나님의 불이 그들을 둘러싸고 있고 그들을 보호하신다라는 그 확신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명이 없으면 그 받은 소명이 흐릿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동행하시고 나를 안위하신다라는 그 확신도 떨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열망과 열정이 가득 차 있고 확신이 있으면은 아, 하나님이 내 인생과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내 삶을 안위하시는구나. 나를 보호하시는구나. 그 사명이 불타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만약에 죽어간다고 한다면 그것은 그 교회에게 부여된 하나님의 그 사명을 잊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불안 가운데서 그 교회가 침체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복음의 사명에 대해서 깨어있는 그 교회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불로 그 성곽을 둘러싸듯이 보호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명을 잃지 않는 한, 이 복음의 사명을 잊어버리지 않는 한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공동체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이다. 이것을 잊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코로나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얼마나 어려운 환경이었어요. 특히 이 땅의 교회들이. 그러나 이 사명이 분명한 교회는 분명히 그 코로나 시국 가운데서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신다. 우리 공동체와 함께 하신다. 우리 교인과 함께 하신다. 그 신앙 고백을 끊임없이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도 담대한 신앙이 나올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앞으로 이 코로나, 우리가 겪은 이 코로나와 같은 이와 같은 이 현실들이 또 오지 않을 것 같습니까? 또 오게 됩니다. 2차, 3차 여러 방면으로 오게 될 것이에요. 그럼 우리가 그와 같은 불안한 이 시끄러운 세상 가운데서 우리의 심령이 흔들리지 않으면서 우리의 가정을 지켜나가고 우리의 교회를 지켜나가고 우리에게 부여된 그 사명을 계속 실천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이 주신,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그 소명을 깊이 깨닫고 있어야 돼요. 그걸 우리가 깊이 깨닫고 있으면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성령의 불로 보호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터전을 담대히 사명의 자리로 만들어가는 우리 소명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성령의 불로 오늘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 사명을 실천하는 소명의 백성들을 기억하옵시고 담대히 복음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맡겨진 사명을 망각하지 않으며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공동체에 성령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성곽을 둘러싸듯 오늘도 우리를 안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